샬롬, 안녕하세요. 네, 어제 밤새 안녕히 주무셨어요. 지금 태풍 마이삭 때문에 예, 피해가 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정말 이것이 무사히 잘 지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을, 오늘은요, 예, 내가 너를 강하게 하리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에스겔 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예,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 본문 내용은 이 소명을 주시는 상황입니다. 에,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가야 되는지 사역의 대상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 먼저는 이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셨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에스겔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시면은 언어가 잘 소통하지 않는 외국인이 아니라 의사소통에 전혀 문제가 없는 동일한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동족에게 가서 사역을 하라 명령하고 계시죠. 얼핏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방인에게 가서 사역을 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에스겔 삼 장 육 절에 어, 내가 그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냈더라면, 즉 외국인에게 보냈더라면 그들은 더 내 말을 들었을 것이다. 들을 것이다. 그런데 이 차라리 이렇게 이방인, 이방 족속에게 가서 여호와의 뜻을 전했더라면 들을 것인데, 그래서 심각하게 이 이스라엘 족속에게는요, 혹독한 저항과 핍박에 부딪힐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너무나 완고하고 강팍하기 때문이죠. 에스겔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듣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에스겔 삼 장 칠 절 말씀에 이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팍하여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할 것이다. 그것은 곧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아니할 것이라는 거죠. 이 모국어로 외쳐지는 말에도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이 이마가 굳다라고 했는데요. 그것은 곧 그들의 인격, 즉 그들의 마음이 돌처럼, 돌처럼 굳어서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가볍게 무시해버리는 그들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서처럼 발로 다져진 길가 밭이나 길가 땅이나 혹은 단단한 돌밭, 이러한 땅은 씨앗이 뿌리 내릴 수 없는 땅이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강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에스겔 삼 장 팔 절에 그들의 얼굴을 대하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겠다. 그들의 이마를 대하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겠다. 여기서 굳게라는 말은 히브리어 하자크, 이 하자크는 강하게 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에스겔을 강하게 하시겠다. 이 같은 하자크라고 할지라도요, 앞서 이스라엘 족속의 얼굴이 굳은 것은 자기 스스로 강해져서 교만하고 심령이 완악한 상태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하자크, 이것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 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이 꺾이지 않도록 어떤 저항에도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강하게 하자크 해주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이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무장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반대하는 자들이 아무리 빈정거려도 에스겔이 낙심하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두려움으로 물러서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드신다는 거죠. 자, 그것을 구체적으로 에스겔 삼 장 육 절에서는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화석은요, 초르라고 해서 이 히브리어 초르는 부싯돌이나 차돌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차돌, 여러분 얼마나 단단합니까? 그런데 그것보다도 강한 하나님께서는 금강석 만들어 주시겠다. 이 금강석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돌 가운데 가장 단단한 돌이죠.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몬드. 전에 제가 광산업체에 견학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 견고한 대리석을 자르는 그 기계, 도대체 이 단단한 대리석을 뭘로 자를까? 뭘로 이것을 다 커팅해서 재단을 할까 했더니요. 그 기계의 톱은 바로 다이아몬드 saw였어요. 다이아몬드 톱이었죠. 아무리 화석이 강하다 해도 금강석보다는 약하죠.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에스겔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강하게 해주시는 능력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놀라운 구속 경륜을 우리는 에스겔의 이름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에스겔, 이것을 히브리어로 에헤즈겔, 에헤즈켈, 엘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헤즈켈은 하자크에서 나왔어요. 하자크. 하자크는 강하게 하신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강하게 하신다.
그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그를 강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름받았을 때에는 그 사명자들이 나는 능력이 없어요. 나는 담력이 약해요. 라고 거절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나는 말주변이 없어서 대언자가 될 수 없어요. 라고 거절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 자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에스겔 삼 장 십이 절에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리셨다. 자, 주의 신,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들어 올리셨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내가 너를 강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때에 바로 하나님의 신이 에스겔에 역사한 거죠. 이것은 에스겔이 환상 중에 그의 영이 들림을 받아서 이동을 했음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서에는 주의 신의 역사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에스겔 팔 장 삼 절에 주의 신이 나를 들어서 천지 사이로 올리시, 올리시고 하나님의 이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리고 에스겔 십일 장 일 절에도 주의 신이 나를 들어, 데, 들어 데리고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에스겔 십일 장 이십사 절에는 주의 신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신의 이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이렇게 하나님의 영은요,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를 하죠. 우리가 많은 예를 들 수가 있겠지만 아, 그 가운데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이 이상 중에 셋째 하늘로 이끌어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을 낙원으로 데리고 가서 아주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하시죠. 우리도 이러한 체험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때 하나님의 권능이 힘있게 에스겔 선지자를 감동시키셨습니다. 에스겔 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주의 신이 나를 들어 데리고 가셨는데 어, 그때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하시더라. 이 권능, 권능이라는 단어는, 단어는 이 히브리어로 야드, 야드인데요. 이 야드는 하나님의 손을 가리키는 거죠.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을 강하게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명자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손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십니다.
자, 오늘 결론의 말씀은요. 이러한 놀라운 체험을 한 에스겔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행했습니다. 근심하고 분한 마음. 이것은 에스겔 선지자가 어떻게 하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선한 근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공유한 것이죠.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줄 모르는 자기 백성에 대하여 근심과 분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에스겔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와 같은 마음을 품은 것이죠. 마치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이 행음을 할 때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분노를 가지고 일어나서 이 행음자들을 다 처단했듯이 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근심하시면 같이 근심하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 함께 분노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함께 기뻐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죄에 대하여 의로운 분노를 품으며 죄인들에 대하여는 측은지심을 가지고 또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성령에 뜨겁게 사로잡힌 바 되어 이러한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심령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밖에는 비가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또 행복하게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샬롬.